안녕하세요, 파츠입니다. 유튜브를 통해서는 처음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국내에서 유일하게 표준 매립박스를 그대로 활용하면서도 유럽형 스위치의 감성과 디자인을 담은 파츠의 프리미엄 스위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디자인은 마음에 드시더라도 처음 보시는 타입이다 보니 시공이 복잡한 건 아닐까? 고민하셨던 분들 많으셨을 것 같은데요. 사실은 굉장히 시공이 편하도록 설계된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실제 설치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누구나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설명드리겠습니다. 유럽형 스위치는 우리가 기존에 많이 봐왔던 세로형 스위치와는 달리 정사각형 가로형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서 이국적이고 감각적인 느낌이 강합니다. 그래서 인테리어적으로는 훨씬 고급스럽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문제는 국내에서 사용 중인 세로형 매립박스 규격과 맞지 않아 설치가 어렵다는 점이었습니다. 기존 유럽형 스위치를 설치하려면 매 구스마다 벽에 홈을 새로 파고 전용 매립박스를 넣는 이른바 까대기 작업이 필수였습니다. 그래서 파츠는 국내에서 익숙한 시공 방식은 유지하면서 유럽형 스위치의 감성도 살릴 수는 없을까 고민 끝에 국내 표준 매립박스를 그대로 활용할 수 있는 완전히 새로운 타입의 유럽형 스위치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금형부터 회로 개발, 디자인까지 파츠가 직접 진행한 오직 파츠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제품을 보시면 따뜻한 느낌의 화이트 컬러를 베이스로 하고 있고요. 요즘 많이 사용하시는 입자가 굵은 텍스처 벽지와 비슷한 질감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형태 자체는 굉장히 미니멀하지만 공간에 분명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디자인입니다. 일반적인 유럽형 스위치는 구스를 독립적으로 연결하는 방식이라 수직이나 수평이 어긋날 수 있는데요. 파츠 스위치는 플레이트 단위로 구성되어 있어서 항상 수직과 수평이 정확하게 맞고 반듯하게 정렬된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파츠 스위치는 총 1개 버튼부터 최대 8개 버튼까지 다양하게 구성할 수 있으며 사용자의 필요에 따라 조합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293회로 스위치에서 큰 버튼을 왼쪽 또는 오른쪽으로 배치할 수 있고 모든 버튼을 작은 버튼으로도 구성이 가능합니다. 파츠 스위치의 구성은 인서트, 프레임, 버튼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인서트는 버튼을 눌렀을 때 실제로 회로를 제어하는 핵심 부품으로 크게 단로, 일괄소 등 3로로 구분되는데요. 단로 인서트는 각각 2회로, 3회로, 4회로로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총 인서트의 종류는 5가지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회로는 쉽게 말해 제어할 수 있는 버튼 수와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2구에 버튼이 2개인 경우에는 2회로 insert가 필요하고 버튼이 3개면 3회로 insert, 버튼이 4개면 4회로 insert가 필요합니다. 즉, 단로 버튼이 4개 이하의 경우에는 insert 1개로도 구성이 가능하고 이 경우에는 싱글 매립박스에 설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꼭 버튼 수에 정확히 맞춰서 insert를 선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 3회로 insert는 1개부터 3개 버튼까지 모두 제어할 수 있고 4회로 insert는 1개부터 4개까지의 버튼을 모두 제어할 수 있습니다. 즉, 회로 앞에 있는 숫자 이하의 버튼 수는 모두 호환이 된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럼 5개 이상의 버튼을 적용하고 싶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럴 때는 2, 3, 4회로 insert를 조합해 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3, 9, 5회로 스위치는 2회로와 3회로 insert를 조합해서 구성하고 4, 9, 8회로는 4회로와 4회로 insert를 조합해서 구성하시면 됩니다. 이런 경우는 insert가 2개가 필요하기 때문에 더블 매립박스가 필요하며 기존의 싱글 매립박스만 설치되어 있는 경우에는 더블 매립박스 사이즈에 맞게 까대기 작업이 추가로 필요합니다. 그리고 일괄소등 insert나 3로 insert는 독립적으로 각각 한 개씩의 버튼을 생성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293회로 제품에서 2개 버튼은 단로, 1개 버튼은 3로로 구성하고 싶은 경우에는 2회로 플러스 3로 insert로 조합하시면 됩니다. 또는 395회로 제품에서 4개 버튼은 단로, 1개 버튼은 일괄 소등으로 구성하고 싶은 경우에는 4회로 플러스 일괄 소등 insert로 조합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은 파츠 스위치에 결합 가능한 insert는 최대 2개까지라는 점입니다. 따라서 단로, 3로, 일괄 소등과 같이 3개의 insert를 동시에 사용하는 조합은 불가능합니다. 이제 프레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프레임은 1구부터 4구까지 총 4가지 종류가 있고요. 하나의 프레임에는 큰 버튼 1개 또는 작은 버튼 2개를 결합할 수 있습니다. 버튼 구성은 프레임 내부에서 쉽게 조정이 가능한데요. 프레임 안쪽에 있는 toggle 스위치를 1채널로 설정하면 큰 버튼, 2채널로 설정하면 작은 버튼 2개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프레임에서 버튼을 단로로 사용할지 3로로 사용할지 여부를 결정할 수도 있는데요. 내부 toggle 버튼을 one-way로 설정하면 단로, 3way로 설정하면 3로로 설정이 됩니다. 조정 방법은 간단하기 때문에 시공 전에 프레임 내부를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부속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스페이서는 국내 세로형 매립박스를 정사각형 유럽형 스위치 형태에 적합하도록 아래쪽 공간을 메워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플라스틱 타입과 철제 타입 두 가지 버전이 있습니다. 설치 환경에 따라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플라스틱 스페이서는 매립박스가 표준 사이즈이고 위아래가 온전하게 보존되어 있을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철제 스페이서는 위쪽이 콘크리트 등으로 막혀 있어서 플라스틱 스페이서를 결합하기 어려운 경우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두 스페이서 모두 장단점이 있는데요. 플라스틱 스페이서는 옹벽에 칼블럭 작업 없이 스페이서 자체의 프레임을 고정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다만 약간 두께가 있어서 매립박스가 벽면과 완전히 평행할 경우 벽보다 약간 튀어나올 수 있기 때문에 사전 체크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철제 스페이서는 벽과 매립박스가 딱 맞게 평행할 때 유용합니다. 하지만 피스 고정 홀이 따로 없기 때문에 벽면에 직접 피스를 박아서 고정해 주셔야 됩니다. 설치 현장의 매립박스 상태와 벽과의 수평 여부를 꼭 체크하신 후 환경에 맞게 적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깊이 조절링에 대해서 설명드릴 텐데요. 깊이 조절링은 반복적으로 석고보드를 치면서 매립박스가 벽면보다 너무 깊이 들어가 있을 경우 사용합니다. 레고처럼 조립해서 5mm 단위로 깊이를 맞출 수 있게 되어 있어서 필요한 만큼 쌓아서 조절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양한 스페이서와 깊이 조절링을 활용하면 매립박스가 온전한 형태를 갖추고 있거나 갖추고 있지 않거나 혹은 벽보다 깊숙이 들어가 있거나 상관없이 다양한 현장에 대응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실제 조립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인서트 탈착 방법부터 설명드릴게요. 인서트는 위쪽을 엄지손가락으로 눌러서 윗부분부터 살짝 밀어주시면 쉽게 분리가 됩니다. 인서트를 하나만 사용할 경우에는 A, B 어느 쪽 커넥터에 꽂아도 상관이 없지만 두 개를 사용하실 경우에는 반드시 하나는 A, 하나는 B에 연결해야 합니다. 이 점을 꼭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버튼 탈착도 아주 간단합니다. 스위치 프레임과 버튼 사이 틈에 손가락을 집어넣는 느낌으로 잡아당기면 쉽게 빠지고요. 다시 끼우실 때는 양쪽 끝을 살짝 눌러주시면 탁 하고 고정이 됩니다. 설치 전에 꼭 체크하셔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파츠 스위치는 전자식 스위치이기 때문에 중성선이 반드시 포설되어 있어야 작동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엔 설치벽이 옹벽인지 가벽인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옹벽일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스페이서를 이용해 설치해 주시면 되고요. 가벽일 경우에는 타공 작업이 필요합니다.
가벽 타공은 인서트 1개당 75파이의 홀이 필요하고 필요에 따라 인서트 사이즈에 맞게 원형이나 사각 등 형태는 자유롭게 타공해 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엔 반드시 도배를 해서 벽면 마감을 해주시고 인서트가 들어갈 부분만 따내서 스위치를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가벽은 스페이서가 필요 없기 때문에 스위치 프레임은 벽에 피스로 직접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파츠 스위치는 공식 온라인 스토어는 물론이고 전국 각지의 대리점에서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서울뿐만 아니라 하남, 인천, 대전, 대구, 부산, 제주까지 다양한 지역에서 직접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구매처 정보는 영상 하단 설명란에 기재해 두었으니 확인해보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파츠 스위치의 구성, 부품 명칭, 그리고 전체적인 작동 원리에 대해 안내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 시공 과정에서 꼭 알아두셔야 할 디테일한 설치 팁들까지 보다 실전적인 내용으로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